안녕하세요. 예술가 교사 홍승희입니다. 오늘은 대본 쓰는 법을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수많은 중학교를 다니면서 뮤지컬 공연을, 창작 공연을 아이들의 손에서 쓰게 했는데요. 아이들에게 쓰게 하다 보니 처음에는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느 정도 틀을 주니까 아이들이 손쉽게 따라올 수 있는 것을 보고 이렇게 공유하게 되었습니다. 교사 여러분께서도 한번 아이들과 창작 뮤지컬을 만들거나 창작 연극을 만들 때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단 간단한 제 프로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교육연극 강사, 통합예술치료사, 연극치료사를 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 프로필이고요. 본론으로 들어가서 대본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대본은 노일중학교 1학년 친구가 써오고 제가 노래를 추천해서 넣어주고 아이들과 같이 개사하고 아이들과 같이 수정한 저희들의 작품입니다. 제목은 프랑스 바게트고요. 시놉시스, 즉 줄거리는 이렇습니다. 이렇게 아이들에게 줄거리를 쓰게 함으로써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 이 틀을 줌으로써 아이들이 훨씬 잘 자연스럽게 따라올 수가 있어요. 이걸 주지 않았을 때는 계속 발단만 10장 정도 써오거나 위기만 계속 오는 친구들도 있고, 어쨌든 드라마가 완성되는 데 있어서 재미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에 모든 줄거리가 들어갈 수 있도록 해놓으면 뒤에 아이들이 대본을 쓰는데도 굉장한 도움을 받습니다. 이 틀을 한번 기억해 주세요. 그 다음은 등장인물입니다. 중요합니다. 이름은 아이들이 창작 뮤지컬인 만큼 조금 이름에 캐릭터가 들어가게끔 하면은 좀 더 쉽게 외우고 아이들이 헷갈리지 않고 더 재밌게 공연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처음에 이름이 생각나지 않으면 남학생 1, 2, 3, 4, 5, 6, 여학생 1, 2, 3, 4, 5, 6 이렇게 써와도 무관합니다. 여기 자기 이름, 나중에 아재를 맡을 배우 이름을 쓰도록 비워두는 게 나중 작업하시기가 좀 더 편리할 수가 있습니다. 이름 최아재 듣기만 해도 딱 느낌이 오시죠? 아재 개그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활발하고 끈기 있고 정의로운 저희의 주인공인데요. 중소기업 3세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뒤에 이 아미, 아미봉을 뜻하는 아미를 이름에 넣음으로써 덕후인 거를 보여줬어요. 방탄소년단 팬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성격을 이렇게 넣을 수도 있고 솔로와 절친 이렇게 관계를 넣을 수도 있어요. 여기 뒤에 솔로, 모태솔로인 박솔로가 나오죠. 나 똑똑, 누가 봐도 진지충, 설명충 이런 이름에 있습니다. 유충식, 날쌔고 착한 급식충, 주의, 싸가지 없음, 우리 여자 주인공인데요. 공주병 말기, 아는 날라리가 많음, 두칠과 사김, 두칠을 이용함, 여자 주인공의 성격을 강렬하게 PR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두칠, 또 제2의 남자 주인공이고 두배, 담임선생님, 남자 1, 조용하다, 남자 2, 겁이 많다. 이렇게 등장인물의 캐릭터를 줌으로써 대사를 쓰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수월할 수가 있어요. 드디어 대본의 시작입니다. 저는 이렇게 씬 넘버를 꼭 쓰라고 해요. 씬 넘버가 나뉠 때에는 장소가 바뀌거나 시간이 바뀔 때 씬의 넘버를 이렇게 표시합니다. 순서대로 씬을 넣어야 하고요. 이렇게 어디인지 장소를 꼭 써야 합니다. 씬 넘버 밑에는 어떤 상황인지 대충 쓰고, 아니면 그때 당장 생각 안 나면은 요거는 걸르더라도 또 누가 나오는지는 조금 정확히 써줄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무대에 대한 대략적인 설명과 등장인물을 써줌으로써 이 씬에 대한 전반적인 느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조명, 음향이 들어가는 데도 있어서 편리하고요. 주의, 야, 왜 두칠아? 두칠 왜? 벌써 두 줄이 지나갔습니다. 생각보다 대본은 줄이 휙휙 지나가는 경향이 있어요. 아재를 툭 찬다. 아재, 조용히 성문을 닫는다. 분명히 말은 없지만 이렇게 제스처, 동선이 있기 때문에, 블로킹이 있기 때문에 꼭 써줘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씬을 이렇게 쓰고 씬이 바뀌면요. 제 씬 2 급식실 이렇게 되는데요. 충식이 급식줄을 서 있고 주희가 온다. 오늘도 급식을 들고 나올 것. 아까 그 급식충이라고 써있거든요. 이렇게 써있기 때문에 이런 대사가 더 쉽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너 뭐야, 저리 꺼져 하면서 이 뒤에 나중에 지문을 저희가 연기하면서 들어갔었어요. 충식이 든 식판을 내리쳐 떨어뜨린다 하는데 충식이 엎어져서 내가 먼저 섰잖아, 내가 먼저라고 이런 발동이 일어나고요. 그 다음은 교실, 씬3, 교실. 씬1과 또 다 같은 교실이지만 시간의 흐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씬3으로 갔습니다. 주희와 두칠은 없고 충식을 위로하기 위해 모여있는 학생들.
춤추다 얘들아, 나 아까 맞은 팔이 너무 아파. 이 생활이 너무 힘들어 하면서 이제 대사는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씬 4 공원 누가 있는지 또 여전히 잘 써 있습니다. 누가 나오는지 어떤 상황인지 목적 대사 이렇게 남학생 1, 2 이런 부분들 초등학생이나 중학생, 고등학생 좀 더 부끄러움을 많이 타는 친구들은 이렇게 묶어서 공연을 시켜주는 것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 재밌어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 배우를 안 하려다가도 저 얘랑은 같이 할래요 이러면서 이렇게 같이 나오는 그들의 작은 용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요즘은 뮤지컬을 선호하세요. 학생도 교사도 또 학부모도 이렇게 뮤지컬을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대본에 살짝 음악을 추가하면서 뮤지컬이 될 수가 있는데 저는 이렇게 씬 넘버처럼 노래도 넘버가 있습니다. 송 넘버를 쓰고 프랑스 바게트 제가 개사를 했기 때문에 또 제목을 새로 지었습니다. 주희가 프랑스 혁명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었어. 바게트나 사와 해가지고 프랑스 바게트라는 작전명이 생기고 그리스라는 유명한 뮤지컬에 그리스 라이트닝이라는 신나는 노래를 가지고 와서 개사를 했어요. 빰 하면서 프랑스 바게트 외치고 빰 막 이렇게 하다가 두두두두두두두 주인은 우리 반의 두칠이미 벗어나보지 우우우우우우 이렇게 전반적인 상황을 설명하고 다른 남자 미용에서 붙이고 이제 어떻게 할지 해결 방안도 노래 안에 나와 있고 후렴구 하면서 즐겁게 춤을 추면서 아이들이 좋아했던 생각이 납니다. 이렇게 노래는 계산한 것 넣고 곱하기 2 요거를 두 번 부른다는 얘기죠. 넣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 15 교실 다음날 아침 보고요. 여기는 빠졌네요. 여기에 이제 가로 열고 교실이 비어있고 아재가 혼자 등장한다 라고 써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보시면 다음날 아침 자, 이렇게 아이들이 차라리 사과를 하면서 둘이 헤어지게 만든 다음에 어제야 지금이야 이거 안 돼. 쥐 음식이 빨리 아작 먹잖아 하면서 하얀 거탑 사운드 빰빰 빠바밤 빰빰 빠바밤 모든 학생 둘러싼다. 슬로우 모션 둘이 싸운다. 슬로우 모션이 생각보다 극화된 공연의 장면에서 많이 쓰여요. 폭력적인 장면을 그대로 표현하면서도 서로 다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걸 꿀팁이라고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이들을 이렇게 얘들아 정말 미안했어, 내가 심했어, 사이좋게 지내자 하고 커튼콜을 하고 끝났던 공연입니다. 잘 이해가 안 가실까봐 하나의 예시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가볍게. 이렇게 자세히는 안 나와 있고 종말의 마법사라는 작품이고요. 앞에 이 프랑스 바게트 작품은 노일중학교 학생들과 제가 작업한 건데 1학년이 한 거라면 요거는 이제 신광여중학교 3학년의 대본입니다. 제목 똑같이 이렇게 쓰고 줄거리도 발견 좀비 위기 조종 설명. 그래서 좀비 바이러스가 퍼진 상태, 정체가 발각돼서는 안 됨, 딱딱딱딱 떨어지게 이렇게 쓰고 등장인물 아까와 비슷하게 캐릭터를 주어서 쓰고 등장인물 신 1 실험실, 희고 복잡한 실험실, 묶여있는 채 누워있는 죽은 시체 미스터 G를 악약을 투여하고 있다. 뜯어먹는 비지오, 조명 켜짐, 이렇게 섬세하게 쓸 수도 있어요. 물론 학생의 재량에 따라서 좀 더 다른데 중3 학생이다 보니 좀 더 구체적인 상상을 이렇게 해주어서 쓰는데 좀 더 수정하는 데 있어서 더 수월했습니다. 지훈, 아무도 없는 지훈의 방, 혼자 침대에 앉아있다. 역시 상황과 등장인물을 잘 표현해주고 있고요. 하는데 그렇게 좋으면 도시, 쇼크는 진짜. 여기도 역시 음악을 한번 볼게요. 왼발의 청춘이라는 80년대 선생님들이라면 다 알만한 노래를 제가 골라서 줬는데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면서 춤을 잘 췄어요. 구해줄 사람도 경찰도 지금 당장은 없고 이렇게 잘 개사를 해서 연주를 파티까지 넣으면서 노래 먼저 들어가고 종말의 마법사, 만발의 청춘 개사 이렇게 써있습니다.
대본을 쓰는 법을 여태까지 둘러봤고요. 뮤지컬 창작 대본 어렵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아이들과 선생님이 함께하면은 쉽게 쓸 수가 있고 또 다 같이 약간 편집을 하면서 모두에게 이 공연에 대한 애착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대본을 가지고 가서 아이들과 공연하자 이런 것보다 아이들의 손으로 쓴 공연이 아이들에게 좀 더 매력을 발산하기 때문에 저는 이런 공연을 추천합니다. 또 이렇게 창작 공연은 단 하나밖에 없다는 또 자긍심이 생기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예술강사 홍승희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